식당. 어, 귀여워. 어, 귀여워. <laughs> 하트도 올렸어, 가운데. 이거 주인이 만든 건가? 지금 다섯 시 타임인데 네 시로 온다고 아까 전화드렸던 사람이거든요.
그럼 네 시로 변경을 해드리고 두 분이시죠?
네. 네네네.
예, 자리 비어있는 대로 가시면 되고 네 시 타임으로 옮겨드릴게요. 근데 아무 데나 가시면 난로 먼저 틀어드릴 거예요.
네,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우선 자리를 잡아야 되나 봐. 여기 갈까? 여기?
왔다 갔다 하기
되게 크다. 완전 큰데? 여기 할까? 가까운데?
고기는 직접 고르시면 되고요.
네.
고기 뒷면 보시면 이름하고 기념 표시 다 되어 계세요. 고르시고 양동에다 담으시면 돼요. 생수는 무료니까 물은 챙기세요.
생수는 무료.
그 목살로 얘로 그렇네. 사천 원이면 다 삼백밖에 없네. 육백 그램 먹기 너무 많을 것 같은데?
헉, 많고. 어, 딱 사백이 좋을 것 같은데.
응.
사백 그램짜리가 없는데요?
오백 그램짜리가 비싸.
네. 갖다 주시려나 보다.
떠주실래요?
몰라. 자, 가, 잠깐 기다리래. 이거 하면 되겠다. 딱 됐다.
예.
예. <laughs> 진짜 물어볼 걸.
이거 물어보면 두 개, 두 개겠다.
나 물을, 어, 나도 물. 응, 너 맥주.
국물은 세라주.
어, 내가 반찬 다 먹게. 혹시 소세지랑 그거 세트 만 원짜리인가? 네, 그거. 네. 어머, 아우씨, 내가 저거 먹을게.
회사에서도 쌈 나밖에 안 먹어.
어,
맥주랑 목살 다 드릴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 오만 삼천 원이고요. 두 분 맞으시죠?
네, 네.
예약금에서 이만 원은 이용요금으로 빠지고 나머지 삼만 원 빼고 결제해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 이만 삼천 원. 감사합니다. 고객님, 이거 첫 번째 영수증 이따 갖고 오셔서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꼭 드세요.
아, 네. 아, 생각보다 춥지는 않은 것 같아. 응. 오뎅탕은 서비스.
저기서 쑤시는 거야?
아, 저쪽에서 오시는구나.
가스가 떨어져가지고.
아, 그런 거구나. 아니, 따뜻해진다고 했는데 불이 꺼져 있어, 지금.
아,
아유, 무서워.
숯불 바로 넣어드릴게요.
네.
스위치 설명 한 번만 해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 아래 스위치가 요 후드 스위치고 얘가 연기를 빨아들이고요. 위에 스위치는 저기 선풍기인데 계속 틀면 환기돼서 추우세요.
아, 네.
연기가 찼을 때만 틀었다 껐다 해주시면 되고, 드시다 추우시면 제가 히터도 틀어드릴게요. 얘기해주세요.
네.
여기 앞에 받으셔도 되세요.
네.
그랬어요. 짠! <laughs>
이게 사람이 이렇게 싫을 수 있지? <laughs>
사람 한번 싫으면 헤어나지 못하는 거야.
맞아.
사람 좋으면 헤어나지 못하듯이 사람 싫으면 거기서도 헤어나지 못하는 거야.
음, 맞아. 좋아하는 것도 이유가 없고, 싫어하는 것도 <laughs> 이유가 없고.
어, 싫어하는 것도 이유가 없는, 어. 안 듣고 싶은데 자꾸 들려. 너나 나나 사람들은 뭐 안 들으면 되지 해.
음, 맞아요.
근데 나 안 돼.
눈을 감으면은 안 보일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귀는 noise canceling 해도 들려요. 막 이래요.
어, 나 고개 안 떨어졌어. 아까워. 너무 안 아까워.
정신 팔리면 안 된다고.
아까운 맥주. 어, 탄다. 으아, 애들 눈사람 만들어. 우리 아파트 앞에도 눈사람 만들던데.
아, 나 항상 봐.
밥 한 봐. <laughs> 오랜만이다. 진짜.
줄 거 있어요.
뭐?
매년 하는 달력인데 포장을 못했어요.
오, 오, 이쁘다.
음, 제가 좋아하는 그 유튜브 일러스트레이터인데 텀블벅에서 사가지고
아, 진짜? 음, 와, 이쁜데?
그림이 또 보면은 기분이 좋더라고요.
나도 줄 거 있어.
어? 진짜? <laughs>
<laughs> 나는 별거 아니야.
어, 안 가져와서 어쩔 뻔했어.
<laughs> 아니,
어, 고맙습니다.
아니, 얘는 레몬 소금인데 그렇게 막 짜지는 않고 고기 찍어 먹으면 될 것 같고 나는 그 계란 후라이 위에다가 이렇게 조금 뿌려서 먹고.
아, 꾹꾹에서 솔트? 어, 오, 맛있겠다. 음, 어, 입니다.
<laughs>
괜찮아?
우와. 차가 막혔다.
뒤에 어떡해? 차 어떻게 막아?
아니, 이,
어머머머.
이 차만 빼면 돼. 이 차, 이 차. 이 차 전화해야 돼.
어린이니까.